안녕하십니까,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동래파전을 해볼 건데요. 재료 소개할게요. 쪽파, 홍합, 오징어, 부침가루, 계란, 빨간 풋고추 이렇게 있으면 동래파전을 간단하게 맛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파부터 손질합니다. 파는 가지런하게 해서 꼬리 쪽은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가지런하게 해서 꼬리 쪽은 딱 이렇게 잘라서 가지런하게 이렇게 놓아줍니다. 그리고 고명으로 얹을 홍초를 썰어줍니다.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총총 썰어줍니다. 초록색 파전에 빨갛게 식감이 살아나면서 입맛도 돋구고로 빨갛게 이렇게 파를 썰어서 고명으로 얹어줄 겁니다. 파 위에 고추를 이렇게 얹어줄 겁니다. 이렇게 썰어서 접시에 놓아둡니다. 그리고 오징어를 손질합니다. 오징어를 가위로 잘라줍니다. 새끼손가락 크기만큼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리고요, 오징어 머리 쪽도 먹기 좋게 이렇게 다 손질을 해줍니다. 파전 위에 오징어를 올려놓으면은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. 씹히는 맛이. 이렇게 다 썰어줍니다. 그리고 홍합은 칼로 여러 번 이렇게 다져줍니다.
이렇게 해서 파 위에 얹어서 동래파전을 할 건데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홍합이 어린 홍합이라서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다져줍니다. 홍합하고 오징어하고 빨간 고추를 다져서 파 위에 고명으로 얹을 걸 재료가 준비 다 됐습니다. 이제 계란을 풀어보겠습니다. 계란은 파전 위에 끼얹어서 구울 거거든요. 계란을 깨서 고명 위에 얹을 거니까 계란을 잘 풀어줘야 됩니다. 덩어리가 지지 않게 잘 풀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거품기로 잘 저어줍니다. 부침가루에 물을 붓고 이렇게 거품기로 덩어리 없이 다 저어줍니다. 요즘 부침가루에는 간이 다 돼가 나오기 때문에 따로 소금이라든지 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덩어리 하나도 없이 저어주면 됩니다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파를 얹어줍니다. 네. 파를 듬뿍 얹어줍니다. 그리고 파 위에 부침가루 반죽한 걸 이렇게 둘러줍니다. 돌아가면서 나중에 비빌 때 안 부서지게 이렇게 넉넉하게 해줍니다. 그 위에 홍합 듬뿍 올려줍니다. 홍합하고요, 오징어, 오징어 올려주고 빨간 고추 뿌려주고 그렇게 해서 적당히 익으면은 비벼주면 됩니다. 위에 부침가루를 약간 뿌려줍니다.
그래서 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비벼주면 됩니다. 꾹꾹 눌러주세요. 잘 익고 있습니다. 꾹꾹 눌러주세요. 위에다가 부침가루를 조금 이렇게 묻혀줍니다. 네? 해물이 익을 때까지 잘 꾹꾹 눌러서 익혀줍니다. 네. 맛있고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. 네. 해물이 조금 더 끄는 것 같네요. 그렇죠? 불 조금 낮추고요. 위에다가 계란물을 끼얹어 줍니다. 해물이 거의 다 익었네. 해물이 거의 다 익었을 때 계란물을 한 번 더 끼얹어 줍니다. 앞쪽에. 그래서 한 번 더 비벼줍니다. 동래파전이 완성되었습니다.
이렇게 부어내면 맛있는 동래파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고 구독, 공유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